B급 멤버 중 가장 성적이 좋을 것 같은 멤버는 저는 민지님. 네, 회의하실 때 되게 피드백 줄 때 되게 똑부러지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똑똑하다 생각해요.
아, B급 멤버 중 가장 이성에게 인기 많을 것 같은 사람은?
이상하네.
없는데?
몰라 바로.
저는 미주 하겠습니다.
이유는?
좀 인기 많아 보이지 않아요, 미주? 반응이 왜?
B급 멤버 중 첫인상과 현인상이 다른 멤버는? 이유는? 이거 되게 고민되는데요? 저는 재훈님 하겠습니다.
모르겠네. 아,
왜냐면 첫인상은 되게 조용하실 줄 알았거든요. 되게 머리도 짧으시고 되게 좀 무뚝뚝하실 줄 알았는데 되게 장난기 많으세요.
네, 저 되게 무뚝뚝해요.
인정, 인정.
저 되게 무뚝뚝해요.
그러면서 지금 입꼬리가 올라왔어요.
장난입니다.
이렇게 할까요? B급 멤버 중 한 명과 몸이 바뀐다면? 저는 성범님이요.
왜요?
네, 일단 뭔가 한번 남자로 살아보고 싶은데 뭔가 제일 재밌게 사실 것 같아요.
B급 멤버 중 가장 결혼을 먼저 할 것 같은 멤버. 어렵네. 연승이 누나?
내가? 내가? 나 어떻게 할 건데? 인기도 많고 결혼도 제일 빨리 하시고.
인기도 그 갓생도 하시니까. 그래서 이제 지금 남친도 있으시고 해서.